브라이언 씨가 우리 거미 씨한테 호감이 있었다.
예, 예.
이것도 방송에 나와서.
진짜 왜 그러?
어.
그 과거에 어떤 여성분에게 고백을 하려다가 그 여성분이 애인이 있는 줄 모르고 고백을 하려고 하셨다는 게 사실입니까?
네? 잠깐만, 뭐, 어떤 과거에 여자요? 제가?
네, 모른 척 하세요. 네? 과거에
환희한테 얘기를 했어요. 제가 대기실에서.
어.
야, 거미 남친구 없지? 귀여운 것 같아 되게.
어.
매력도 있고 애도 착하고.
어.
어. 갑자기 음 그래 뭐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. 저한테 이, 남자친구 있다고 얘기도 안 하고.
뭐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뭐 속으로는 생각했죠. 택도 없다 이 자식아. <laughs> 택도 없어 너는.
거미 남자친구 있잖아. 인터넷 나왔잖아요.
아.
거미 씨랑 같이 뭐 사귄다 뭐 이렇게 어, 기사 내려고 제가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인데.
아니 이제 브라이언 여자친구 있어요.
야.
네?